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자, 리플이 드디어 칠 년 만에 새로운 신고가를 또 한 번 달성을 했습니다. 자, 다만 이것은 이제 달러 마켓 기준이고요. 우리 업비트 원화 마켓에서는 아직은 신고가는 아닙니다. 자, 물론 이것은 신고가는 언제라도 돌파는 가능한 부분이죠. 어, 신고가 가격은 사천구백팔십사 원이고 오늘 고가를 사천구백칠십이 원을 찍었습니다. 한 십이 원 정도 격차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돌파를 곧 하게 될 것이고요. 자, 그리고 신고가 위로는 이제 매물대라는 게 없죠. 그래서 저항 자체가 없기 때문에 자, 보다 강력한 슈팅이 장기적으로 나오게 될 것입니다. 다만 이 신고가에서는 어느 정도 차익 실현 물량도 우리가 대비를 해줘야 됩니다. 현재 알에스아이 지표가 구십으로 굉장히 과열이 됐기 때문에, 어, 이것을 좀 진정시키기 위해서라도 어느 정도 매도 물량들이 좀 나올 수가 있어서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 비중 관리를 통해서 미리미리 대비를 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중에 변동성이 나오게 되면은 우리가 우왕좌왕 하시면 절대 안 되십니다. 이 변동성에 대해서 우리가 이 저점을 확인하고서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면서 대응을 하면서 이 반등하는 이 수, 어, 보너스 수익이죠. 보너스 수익을 두둑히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 구간을 꼭 삼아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고, 어디에서 매수를 해야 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무료 소통방 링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현재 컴퓨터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상단의 피씨 전용 링크, 그리고 핸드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하단의 모바일 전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면, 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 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대내외적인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지, 이런 모든 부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주제로 해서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기본편부터 해서 보조지표, 심화편, 실전편, 주요 경제지표 등 네, 우리가 기초부터 탄탄히 할 수 있는 내용들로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백오십 페이지 정도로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하루 짬 나실 때마다 하루에 한 십 분 정도만 꾸준히 보시면 충분하십니다. 어, 차트 분석하는 방법과 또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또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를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키면서 보다 안정적으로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 이런 스킬들이 하나하나 쌓이시게 될 거고요. 어, 최소 어느새 나도 모르게 중급 정도까지는 실력이 쭉 올라오실 거니까 이 부분 꼭 모두 챙겨보실 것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현재 소통방에서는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음, 보시다가 나는 잘 모르겠다, 잘 이해가 안 된다 하는 부분이 있으시면은 언제라도 소통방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소통 정보방은 이십사 시간 계속 운영이 되고 있고요. 어, 리플 외에도 어, 궁금하시거나 물려있는 종목 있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개인 무료 상담도 진행해 드리고 있고, 또 아침마다 시황 분석과 함께 단타 종목 추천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물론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뭐 금전적으로 요구하는 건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시면 되시겠고요. 여러분께서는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 암호화폐 세 개 법안이 미 하원을 통과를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리플도 최고가 경신을 좀 하고 있고, 어디까지 오를 것인가 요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 미 하원에서는 디지털 자산 관련 규제를 명확히 하는 클래리티 법안과 또 씨비디씨 금지 법안, 또 스테이블코인의 제도권 편입을 위한 지니어스 법안을 모두 다 통과를 시켰습니다. 자, 그 중에 지니어스 법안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을 남겨두게 되었고, 다른 두 가지 법안은 상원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자, 모두 다 가결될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전망이 되고 있고요. 또 이 중에 지니어스 법안 같은 경우는 이 가상화폐의 제도권 편입을 인정하는 첫 번째 법안으로 시장에서 가장 기대해온 법안이고, 리플에게 가장 많은 수혜를 입혀줄 법안이기도 합니다. 이 지니어스 법안 이제 스테이블 코인 관련 법안인데, 이제 이 스테이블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어, 미국 정부에서 굉장히 지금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서 미국이 현재 겪고 있는 이 부채 위기 상황을 지금 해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일단 미국에서 부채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국채를 많이 발행을 해서 팔아야 되는데, 현재 상황이 지금 전반적으로 녹록지가 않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는 미국의 국채를 사줄 만한 여력이 없고, 또 중국은 미국과 패권 전쟁을 펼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반대로 팔아 제끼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연준에서도 이 국채를 많이 매입하게 될 경우에는 미국의 인플레이션이 증가하기 때문에 현재 전반적인 상황이 굉장히 녹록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구원투수로 지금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는 이제 달러와 일 대 일로 연동이 되는 코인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 거래를 할 때는 우리 국내 같은 경우는 원화로 이제 바로 거래를 할 수 있지만 해외 같은 경우는 달러로 바로 거래가 되지 않습니다. 우선 달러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바꾸고 나서 이 바꾼 코인으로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서는 정말 천문학적인 달러를 보유하고 있고, 이것으로 인해서 정말 막대한 수익까지도 거두고 있습니다. 이 바로 이제 주된 수익처가 바로 미국의 국채 매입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 정부에서도 이 트럼프 대통령도 이 스테이블 코인을 계속해서 확장을 시켜 나가려는 그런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의 일환으로 이 지니어스 법안을 이제 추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법안으로 인해서 이제 미국 기반 코인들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현재 스테이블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이 테더사가 가장 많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더 같은 경우는 홍콩에 기반을 둔 바로 중국 코인입니다. 그래서 현재 미국과 중국의 이런 패권 전쟁 속에서 미국은 테더사를 계속 압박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가상화폐 주도권을 이제 가져오기 위해서 이제 지니어스 법안을 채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반사 이익을 이제 어, 미국 기반 코인인 서클과 리플의 알엘유에스디가 톡톡히 보게 될 것이고요. 어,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도 이 알엘유에스디를 통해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에 대해서 중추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고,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까지 한화 사천조 원에 육박하는 천문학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니어스 법안 통과로 인해서 리플은 이 사천조 원이라고 하는 정말 천문학적인 어, 목표를 향한, 음, 목표를 향한 움직임이 더욱더 가속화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지니어스 법안이 이 리플에게 있어서도 굉장히 중요한, 어, 강력한 호재로 현재 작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투자은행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 같은 경우는 이 리플 엑스알피가 실물 자산 토큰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고, 또 하나 바로 미국 내 현물 이티에프 상장 가능성까지 고려하게 될 경우에는 장기적인 수요 확장이 가능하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또 하나 있죠. 바로 리플과 에스이씨의 이 법적 공방이 실질적으로 종료 수준에 접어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현재 이 리플 측에서는 이미 항소를 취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이씨 측에서만 이제 항소를 취하를 하게 되면은 이 소송은 그대로 이제 완벽하게 끝이 나게 됩니다. 더 이상 다툴 그런 사안이 없습니다. 완벽히 이제 끝이 나게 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이제 리플은 이티에프 출시가 좀 더 가속화될 것이고요. 또 하나 바로 아이피오 있죠. 아이피오 같은 경우도 어, 리플 씨이오 같은 경우는 내년에 진행하겠다고 좀 밝히긴 했지만, 어, 최근 서클사가 이 아이피오를 하면서 굉장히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그래서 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심경도 최근에 많이 바뀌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출시가 된 이후에 바로 아이피오를 진행할 것으로 충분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소송에서 지금 두 가지 쟁점이 있는데, 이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이 벌금을, 어, 지금 현금으로 납부할 것인가, 아니 받을 것인가, 아니면 엑스알피로 받을, 받을 것인가, 요것을 현재 내부에서 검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고, 또 하나 쟁점은 이제 에스이씨 측에서 항소를 취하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현재 두 가지 쟁점이 크게 남아 있는데, 자, 이것은 내부에서 투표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제 투표 같은 경우도 우리 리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현재 에스이씨 수뇌부 같은 경우는 총 오 인으로 구성이 돼야 되는데 한 명이 지금 퇴임을 해서 사 인 체제입니다. 이 사 인 중에서 한 명만 제외하면은 나머지 세 명은 우리 리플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에 삼 대 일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 리플에게, 어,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고, 현재 엑스알피 코인으로 충분히 납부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부에서도 이 리플 벌금을 엑스알피로 받을 것인가 이런 얘기가 벌써 나오고 있죠. 이 에스이씨 측에 납부해야 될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벌금을 엑스알피로 나, 어, 지급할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엑스알피 토큰이, 어, 자연스럽게 정부 보유 자산이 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것이죠. 정부 보유 자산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에스비알입니다.
예, 지난 삼월 달에 트럼프 대통령이 어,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이더리움, 솔라나, 에이다, 그리고 바로 리플 코인 요 다섯 개 코인에 대해서 미국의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채택하겠다라고 좀 공표를 했었는데, 현재 돌아가는 상황은 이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네 개 코인은 별다른 말이 없습니다. 좀 낙동강 오리알이 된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좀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 이 비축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어, 돈이 필요하죠. 이 재원 마련이 좀 필요한데 어, 현재 상황이 지금 굉장히 불투명합니다. 뭐 국민들의 세금으로는 이것을 이제 활용하지 않겠다고 좀 밝혔고, 자, 몰수된 비트코인과 그리고 연기금을 통해서 이제 이것을 활용하겠다고 좀 밝혔지만 이것도 많이 좀 불투명한 상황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네 가지 코인까지 함께 가세를 하게 된다면 더욱더 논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리플이 이 벌금으로 어, 지금 엑스알피로 지금 납부가 될 경우에는 어, 미국 정부에서는 뭐 재원을 따로 마련할 그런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부에서도 반길 만한 일이고, 또 하나 정부에서 지금 남는 장사를 할 수 있는 것이 엑스알피, 이제 리플 같은 경우는 이 가격 상승에 따른 수익까지도 함께 미국 정부에서 공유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소송이 마무리되면서 이티에프랑 아이피오라고 하는 강력한 호재가 이제 하나 둘씩 터져 나올 것이기 때문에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 이것이 아니라 곱하기 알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 미 정부에서도 정말 천문학적인 그런 재원을 마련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비축 자산으로 리플이 채택이 될 경우에 리플은 어떤 이익이 있을 것인가? 자, 리플 정말 막대한 수익을 거둘 수가 있습니다. 에스이씨와의 소송이 종료되고 이티에프 승인과 더 나아가 미국 준비금까지 채택이 될 경우 리플은 최소 사십사에서 백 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리플이 아직 삼 달러 부근에 머물고 있을 때 정말 싼 가격입니다. 우리가 절대 이, 어, 저점 매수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투자라고 하는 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모여 사고 있는 것이고, 그 중에서도 리플이 가장 인기가 많은 코인이죠. 자, 그러다 보니 각자 각자의 목표가가 다 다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어, 한 번에 급등하지 못하고 계속 차익 실현 물량이 중간중간 나타나기 때문에 계속 상승과 조정을 반복한다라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해주셔야 될 것은 절대로 아무 구간이나 기준 없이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 이렇게 단기 고점에 우리가 덥석 물게 되면은 이것은 결국 추격 매수밖에 되지 않습니다. 추격 매수 같은 여러분 결국 손절이죠. 보통 손절을 하는 상황들은 우리가 상승 추세일 때 더욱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투자의 좀 어두운 이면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승 추세일수록 우리가 더욱더 좀 경계를 해주셔야 되고, 안전한 눌림목 구간, 맥점 자리가 출현할 때까지 우리가 기다려 주셔야 됩니다. 절대 상승 구간에 덥석 물어서는 안 되시고, 이런 눌림목 구간을 활용해서 우리가 안정적으로 매수를 해야지만 보다 우리가 리플을 장기적으로 투자를 계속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모든 정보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녹여서 실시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에서는 여러 가지 호재들이 계속해서 좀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호재들이 가격에 그대로 바로바로 반영되는 것이 아닙니다. 고래 세력들 같은 경우는 호재가 나타날 때마다 개미털기를 하죠. 개미털기를 한 이후에 바로 랠리를 펼쳐가게 됩니다. 그래서 덥석덥석 아무 구간에는 물어선 절대 안 되시는 거고, 안전한 맥점자를 찾아서 기다렸다가 함께 공략해 주신 것이 가장 중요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당부 말씀드리고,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투자라고 하는 건 이렇게 호재도 많이 준비가 되어 있지만 악재도 항상 반복돼서 나타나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만간 어떤 큰 악재가 하나 좀 다가오려고 하고 있는데 어떤 악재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본의 지금 십 년물 장기 국제금리가 십칠 년 만에 최고치로 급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의 국제금리가 상승세가 지속이 되면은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과 관련된 흐름이 주목을 받게 되는데, 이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하는 것은 어, 일본의 금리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 저렴한 금리를 좀 빌려서 다른 국가들의 고금리 상품으로 투자를 해서 이 금리 차익을 좀 노리는 것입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미국 증시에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일본의 금리가 좀 올라가게 될 경우에는 미국과의 이제 금리 격차가 좀 좁혀지면서 일본에서 기대할 수 있는 이 수익이 굉장히 좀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미 증시에 들어가 있었던 일본의 자금이 많이 빠져나오게 되는데, 이것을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라고 합니다. 자, 작년 칠월 달에도 일본의 금리가 이제 갑작스럽게 올라갔고 바로 팔월 초에 이 엔캐리 청산 공포가 나타나면서 글로벌 증시와 우리 코인시장 모두 다 굉장히 크게 폭락을 했습니다. 자, 그때 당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이십오, 어, 리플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나 크게 하방 압박을 받았었던 거죠. 자, 그렇게 작년 팔월달 대폭락의 악몽이 좀 있었고, 현재 일본의 상황이 또 한번 좀 녹록지 않게 흘러가다 보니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공포가 다시 한번 재현될 수 있다는 그런 경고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우리가 대비를 하기 위해서는 비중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현금 비중을 조금 갖고 계셔야 되는 부분이고, 이 다행스러운 부분은 작년 팔월달 사례를 보면은 이 청산 공포가 그리 오래 가지는 않았습니다. 한 차례 급락한 이후에 한 일주일가량 바닥을 다졌고 바로 반등 급등 흐름으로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급락 흐름에 미리 이제 비중 관리를 통해서 대비를 해주시고, 또 나중에 이 저점을 다졌을 때 이것을 확인하면서 우리가 저점 매수로 대응을 하면서 반등하는 것, 이 보너스, 보너스 수익이죠. 이 보너스 수익을 이제 두둑히 챙기는 그런 전략적인 기회로 삼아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악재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모르고 당하게 되면은 굉장히 큰 손실로 이어지지만, 우리가 미리 알고서 방비를 해주게 되면은 더 이상 악재가 아닌, 어, 오히려 반대로 호재로 삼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에서는 정보가 가장 중요합니다. 정보는 곧 돈, 수익과 그대로 직결이 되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정보의 생명은 뭐 신속성과 이제 폐쇄성인데 남들보다 단 일 분이라도 빨라야 되고 또 대중들에게 노출되지 않는 정보가 가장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제공되고 있으니까 이 부분 활용하시면 여러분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링크 통해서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소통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